아, 지난 한 주간 동안 묵상했었던 말씀들을 이제 총 요약하면서 오늘 함께 이 말씀을 총 정리를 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올해는 매일 성경으로 아, 묵상하고 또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주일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닷가에서 네 가지 밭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아, 길가와 같은 밭이 있고 돌짝밭, 가시덤불밭, 그리고 옥토 좋은 땅이 있다. 그래서 열매를 맺는 땅은 세 종류의 땅은 안 된다. 좋은 땅이어야만 열매를 맺는다. 이제 이 내용을 말씀해 주시는데 무슨 농사꾼 모아놓고서 지금 농사 강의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이 내용이. 그래서 마음의 상태를 의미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어떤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으로 준비되어야 은혜가 임하는가 하면 길가도 돌짝밭도 가시덤불도 안 되고 마음의 밭이 기경되어 좋은 밭으로 준비되지 않으면은 하나님의 은혜는 받을 수 없고 누릴 수 없다. 이런 내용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신 거예요. 자, 이 말씀 말씀하시고 나서 어, 예수님께서 그 다음 오 장 마지막까지 네 가지 기적을 행하십니다. 자, 네 가지 비유, 네 가지 기적을 행하십니다. 첫 번째 기적은 사 장 마지막 풍랑이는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는 기적을 행하셨고, 오 장으로 오시면은 어, 그 거라사 광인을 고쳐주시는 기적을 베푸셨고, 그 다음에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처음에 병들었다 죽어가고 있다 고치러 가는 중에 열두 혈, 혈루증 앓던 여인의 그 혈루의 근원이 마르는 기적을 행하셨고, 그리고 그 딸은 죽었지만 다시 살리시는 기적을 행하십니다. 네 가지 비유, 네 가지 기적. 오늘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나? 오늘 제목은 생명의 왕이신데, 오늘 생명의 왕이신 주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좀 경험하셔야 되는데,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어지는 네 가지 사실을 좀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참 이 세상에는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케 되어집니다. 첫 번째 만나게 되는 사람들은 제자들입니다. 제자들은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 따라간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데 풍랑 만난 겁니다. 지금 상황이. 좀 아이러니 아니겠습니까? 배도 그물도 버리고 예수님 따라가는데 왜 풍랑을 만나야 돼요? 풍랑을 만나다가도 잠잠해져야죠. 또 지금 주님과 함께하고 있잖아요. 요나처럼 주님 떠나서 저 멀리 가고 있습니까? 주님 따라가고 있는 그 길, 동행하고 있는 그 길인데 풍랑을 만나더라. 우리도 마찬가지 이런 질문 아닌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난 주님을 위해서 나, 나름대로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계속 어려움을 당해야 되지? 이 어려움은 왜 해결이 안 되지? 뭐 이런 문제들이 우리 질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거라사 광인을 보면은요, 열심히 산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참 열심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살아온 사람입니다. 그래서 힘도 가지고 권력도 가졌습니다. 자수성가형 성공한 사람입니다. 남부럽지 않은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또 열심히 종교생활, 신앙생활도 하죠. 뭐 신앙생활이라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종교생활이 맞습니다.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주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교회는 다니지만 괴로워요. 열심히 봉사하는데 괴롭습니다. 이게 또 아이러니입니다. 그리고 교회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면은요, 이제 그때, 그때부터는 더 이상 뭐 신앙인도 종교인도 아닙니다. 마가복음 오 장에 나오잖아요. 그는 무덤 사이에 거처하더라. 삶이 살아가는 곳이 무덤입니다. 사망입니다. 어디 생명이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는 일이 뭡니까? 늘 소리 지르고 자기 몸을 해하는 것이 이 거라사 광인의 모습이었었어요. 완전 이중적인 생활의 대표적인 모델이 이 거라사 광인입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런 사람들이 제법 많은 것 같아요. 교회에서와 밖에서의 모습이 너무 다른 모습들로 살아가는 모습들. 혹시 내 모습 아닌지 좀 살펴보셔야 되겠죠. 그다음 회당장을 만납니다. 회당장이라는 사람은요, 회당 안에서 예배를 인도하고 집례하고 또 교육을 가르치고 그리고 질서를 유지해 가는데 꼭 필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회당장이거든요. 근데 회당장은 뭐 제사장과 다릅니다. 제사장은 그냥 혈통적으로 제사장 신분으로 태어나면 세습되는 것이 제사장이에요. 당시 제사장은 그렇습니다. 근데 이 회당장은 세습되는, 세습되어서 받은 직임이 아니라 선발직입니다. 일반 사람들 중에 믿음 좋고 덕망 있고 덕스럽고 한 사람들 중에 세워서 선발해 세워서 회당장으로 세우고 회당의 주요한 일들을 맡겨요. 그러면은 여러분 아무나 세웁니까? 제사장이 뭐 세습되는 거니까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처럼 뭐 자격이 안 돼도 막 어쩔 수 없이 세워야 되겠지만은 이런 회당장 아무나 세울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믿음 좋은 사람이었었는데 훌륭해서 세웠더니 아, 이 딸이, 딸이 지금 문제가 생겼습니다. 딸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럴 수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녀의 문제만큼 또 괴로운 문제가 어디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더 괴롭고 안 되지 않습니까? 이런 고통으로 하루하루 살고 있는 회당장을 만나게 되어지고 또 열두 해 혈루증 앓던 여인을 보십시오. 열두 해입니다. 열두 해. 그러니까 회당장의 딸도 열두 살. 이 사람도 십이 년. 이게 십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에 정리할 때 살펴볼 겁니다. 자신의 육신의 문제를 가지고서 평생 살아왔어요. 한번 고쳐보려고, 해결해 보려고. 이런저런 방법을 다 써보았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하고 있는 것 같이 열두 해 동안 많은 의사를 찾아보았었고 많은 방법을 찾아보았었고 그러다가 있는 모든 재산까지 다 날렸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차도가 없고 인생은 결국 이 고통이 가중되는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이 바로 이 여인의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천차만별의 사람 아닙니까? 자, 다양한 사람들의 삶을 보면은 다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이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다 괜찮아 보이는데, 저 사람 문제 없어 보이는데, 여러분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문제가 있죠. 여기 해당이 안 되는 사람은 지금 여기 몇 가지 문제를 살펴보았었지만 다 우리 문제예요. 그죠? 우리 이야기고 내 이야기고 내 문제들이고 그래요. 문제 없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자, 또 두 번째 깨닫게 되어지는 이 속에 있는 비밀은 뭔가 하면 인생의 한계를 만날 때 비로소 믿음을 확인해보고 점검해봐요. 자, 풍랑 만난 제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예수님으로, 자, 사장입니다. 사장 위로 올라가 보시면 사십 절 먼저 이런 말씀을 먼저 보십시다. 사십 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무서워, 무서워하느냐. 그러니까 제자들 안에 있는 감정들 아니겠어요? 무서움. 근데 무서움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위에 보시면은요, 삼십팔 절 말씀, 예수께서는 주무시고 계시는데 그 중간에 보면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이러면서 예수님을 막 깨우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그냥 아, 선생님 빨리 좀 살려주세요. 빨리 좀 이 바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런, 이런 마음이 아닙니다. 아, 우리가 죽게 됐는데 제자들은 지금 뭔가 모르는 불평으로 가득해 있고 짜증으로 가득해 있어요. 그도 그럴 법한 것이, 아니 하루 일을 마치고 하루 사역을 마치고 난 뒤에 좀 쉬러 가야지 왜 쉬러 안 가시고 바다를 건너 가신다고 하십니까? 이 쉴 시간에 하루 일과 끝났잖아요. 끝났으면 쉬어야죠. 그렇게 막 끝난 상황에서 바다를 건너가다 만난 풍랑이니까 막 짜증이 날 법도 하겠죠. 근데 예수님은 쿨쿨 잠만 주무시고 계세요. 그러니까 막 짜증이 막 이만큼 올라와서 선생님 우린 죽게 됐는데 잠만 쿨쿨 주무세요. 이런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짜증도 있고 원망도 있는데 또 두렵기도 하고 이런 이제 제자들의 감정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러나 여기서 만나게 된 이 제자들의 감정들, 그 뒤에 나오는 사람들 다 똑같아요. 기억할 것이 뭐라고 말씀하고 계신가? 왜 두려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 두려움과 믿음이 함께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빛과 어둠이 함께 있을 수 없듯이 두려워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그 속에 믿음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거라사 광인의 이야기 그 속에 보면은요. 자, 저 눈으로 보세요. 칠 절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이 괴로움이 나오죠. 괴로움. 괴로움의 문제도 똑같습니다. 아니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이만큼 자리에 올랐는데 그 누구도 나를 제어할 수 없을 만큼의 그런 권력을 소유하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주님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달려와 절하며 찬양하며 이렇게 열심히 섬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이렇게 괴롭습니까? 여러분 이 괴로움 이 문제는 영적인 문제거든요. 영적인 문제라 쉽게 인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나름대로 이 사람들은, 이 거라사 광인은 자기의 문제, 이 괴로움의 문제 해결해 보려고 참 부단히 애를 썼던 사람이에요. 근데 이 괴로움의 문제도 근본적으로 어디서 나온 문제인가 하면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문제. 왜 괴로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 이 이런 질문이 똑같은 거예요. 회당장 야이로, 그래서 야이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읽지 않았던 삼십육 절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육 절입니다. 오 장 삼십육 절 시작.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자, 딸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어졌습니다. 그 소식을 듣자 하시는 말씀이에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믿어라. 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냐? 믿음이라는 겁니다. 풍랑이는 바다에서도 믿음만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내 인생에 만난 숱한 괴로움의 문제 속에서도, 질병의 문제 속에서도, 우리 인생 살면서 괴로움의 문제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믿음만 있으면 그 속에서도 찬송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여러분, 회당장에게 하시는 말씀만이 아닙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또 제자들에게 왜 두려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 이 책망하는 말씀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두려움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정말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될 우리의 모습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빨리 풍랑 좀 잠잠케 해주시고 빨리 질병 좀 해결해 주시고, 이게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믿음 없는 저에게 믿음 좀 주십시오. 그래서 믿음 주셔서 풍랑이는 바다에서 주님은 주무시잖아요. 그런 평강을 주시옵소서. 이 풍랑이는 세상을 살면서도 찬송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딸은 죽었습니다. 딸은 죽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러나 부활이고 생명 되신 주님이 내 지금 앞에 계신 거잖아요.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달리다굼의 은혜를 입고 달리다굼의 은혜가 임할 것을 믿는 소망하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것이 오늘 우리, 우리가 회복해야 될 믿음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 깨닫게 되는 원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 네 가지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의 그 앞에서 나오는 예수, 예수, 예수님은 나오잖아요. 그죠? 근데 언제 나오는 그 시점을 보셔야 돼요. 언제 나오는가를 보셔야 돼요. 자, 제자들이 나옵니다. 언제 나오는가를 보십시오. 언제 나오는가 하면, 자, 이제 언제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하여튼 예수께 나와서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알지 못합니까? 자, 나오잖아요. 아무튼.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자들이 문제를 만났을 때 바로 이렇게 왔을까요? 여러분, 바로 올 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제자들은 베드로를 비롯한 여기 몇 명의 사람들은요, 이 갈릴리의 전문가들입니다. 바닷가의 전문가들입니다. 그들은 바닷가에 살면서 이런 풍랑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이 오늘 풍랑을 만났을 때 인간적인 방법을 왜 안 써봤겠어요? 그렇죠? 풍랑을 피하여, 풍랑을 때로는 풍랑을 이용하여 배를 타는 법을 왜 모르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바닷가에 사는 사람들은요, 바닷물과 함께 놀고 삽니다. 우리는 뭐 물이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냥 바닷물 그냥 뭐 이렇게 물 담그다가 그냥 휙 나오고 그러지만은 그 바다 저 너머 들어가서 막 헤엄도 치고 얼마나 막 놉니까 거기에서. 그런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풍랑 만났어도 별 문, 대수롭지 않은 문제들, 뭐 바닷가에서 고기 잡다 보면 이런 문제들 수없이 만났던, 그리고 넘어섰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인간적인 경험으로 노하우로 한번 이 풍랑의 문제 해결해 보려고 애를 쓰다가 쓰다가 안 되니까 나오는 거예요. 처음부터 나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거라사 광인, 물론 주님이 찾아가십니다만 이, 이 사람도 똑같고요. 인간적인 방법을 써보았다니까요. 왜 괴로울까 도대체? 괴로움의 문제가 해소가 안 되니까 그가 가진 권력, 그가 가지고 있는 돈과 모든 걸 가지고서 일상적인 삶을 살아가는 방법은 뭐예요? 무덤이라고, 무덤. 자기 몸 해치는 것. 돈 가지고 한번 해결해 보는 거고요. 나가서 쾌락 마음껏 마시고 즐기며 돈을 가지고 자기 몸을 상하고 해하더라. 오늘식으로 말하면요, 뭐 마약 안 해봤겠습니까? 몸 상해 가면서 왜? 너무 괴로우니까 괴로움을 한번 해소해 보려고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다 써보는 거예요. 열대 여기 회당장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딸이 문제가 생겼어요. 병에 생겼어요. 죽게 생겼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러다가 이, 이 방법 저 방법 안 되더라. 그러니까 안 되니까 주님 앞에 나왔고, 이제 그런 총 결론이 열대 혈루증 할 때 여인의 모습이에요. 다 써보죠. 여기 나와 있죠. 기록하고 있죠. 이 한 사람만이 아닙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습니다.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다 해보아도 안 돼요. 다 해도 안 돼요. 그게 십이 년입니다. 십이 년. 인간이 노력한 시간입니다. 십이는 완전 숫자거든요. 열두 살 완전 수, 열두, 열둘이라 완전 숫자. 이 괴로움이라고 하는 것이 내게 임한 괴로움은요, 그 괴로움 가운데 살면 하루가 천년 같은 지옥이에요. 십이 년은 평생 아닙니까? 평생 그렇게 살아온 거예요. 평생 내 문제 한번 해결해 보려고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다 써보았었지만 안 되더라. 다 허비했습니다. 다 허비했습니다. 만약에 허비하지 않은 남아있는 것이 무엇이 있다면 아직도 안 나와, 이 사람. 그죠? 다 끝났으니까 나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어요. 언제 주님 앞에 나오는가 그 시점을 보라고요. 언제 나온다고요? 인간적인 모든 방법을 다 써보고 써보고 써보아도 안 되니까 나오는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나는 문제가 있는 사람인데 나에게 있는 문제는 내 힘으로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결론 나야 됩니다. 여러분, 그 전까지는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 살면서 문제가 있는 사람이 있고 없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에요. 문제 없는 사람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다 있는데 문제를 대하는 태도에 따라서 내가 내 힘으로 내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며 살고 있는 사람과 난 할 수 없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여기고 사는 사람만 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태도로 살고 있는가는 내가 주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나오는가를 보면 알아요. 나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제자, 제자들처럼 나오는 거고요. 회당장 야이로처럼 어떻게 나오는가 보세요. 야이로가 자, 삼십, 이십이 절 한번 볼까? 이십이 절 올라가셔서 이십이 절 시작. 회당장 중에 하나인 야이로가 하는 이가 와서 예수를 보고 발 아래 엎드려 간곡히 구하여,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 열두 혈루증 앓던 여인이 어떻게 나와요? 예수님께 나가서 그분의 옷자락만 잡아도 낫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나오는 거예요. 왜? 방법이 없잖아요. 주님만 방법이시잖아요. 주님만 대안이시고. 오늘 우리의 삶, 삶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 마음이 가난한 마음입니다. 네 종류의 밭이 있어도 이런 마음으로 나오지 않으면은 그 어떤 열매도 맺히질 않아요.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떤 마음으로 지금 살고 있고 또 대하고 있는지. 또 네 번째 배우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인생의 한계를 만나는 것은 진짜 복이구나. 이거 깨닫게 되어져요. 한계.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 상황을 인간적으로 보면 참 비참해 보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래서라도 주님 앞에 나오, 나왔다면 그 한계가 복 아니겠습니까? 그 절망적인 상황이 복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 아무리 잘 나가도 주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난 주님 필요 없어요 살고 있다면, 여러분 그 잘 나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건 절대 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우리의 모습을 살펴본다면 왜 나는 이런 모습으로 나오지 못할까? 왜 도대체? 내가 스스로 문제 해결할 수 있어서 그렇습니까? 바빠서 그렇습니까? 아니 문제가 진짜 없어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아직도 아직도 우리는 주님에 대한 신뢰가 없어요. 오히려 나를 향한 내 신뢰가 훨씬 더 커요. 내가 해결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믿음이 훨씬 크다니까요. 그러니까 안 나가는 거죠. 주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지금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도 때로 설령 어떤 사람은 나는 아무 문제 없어요. 주님께 굳이 나가야 될 일이 별로 없거든요. 나는 혹시 이렇게 살아도요. 정말 우리는 주님 앞에 두 손 딱 들 날이 다 와요. 모든, 모든 사람이 다 그 사람이 어떻게 살고 있든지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한계를 만날 때가 온다니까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간절히 소망하는 것은 그 한계가 우리 죽음의 때가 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죽음 앞에서, 여러분 죽음 앞에 서서 오늘 호흡하는 거 하나를 너무 힘들어하는데 전도서 말씀해 보니까 마지막 정말 이 마지막 때가 오고 또 오고 나면 메뚜기도 짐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성경의 말씀, 메뚜기 작은 거 하나가 무슨 짐이 되겠습니까? 지금 여러분 그런 생각하지 않죠? 지금 얼마든지 호흡하는 게 이게 편하고 자유로운데 여러분 인생 마지막을 사시는 분들을 보시면 호흡 한 번 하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그때가 온다니까요, 여러분. 그때 오면은 내가 그때도 여러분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하겠어요? 그때도? 내 노력, 노하우, 나 이 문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그때도 말하시겠어요? 그때는 누구나 다 인정한다니까요. 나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거기서 만나지 않길 축복합니다. 거기에서, 거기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속에 만나게 하신 풍랑이, 왜 풍랑을 만나게 하셨습니까? 왜 굳이 주님까지 쫓아다녔던 제자들 가운데 풍랑을 만나게 하십니까? 왜 거라사 광인의 이 괴로움을 만나게 하시고, 왜 회당장, 그렇게 훌륭한 회당장이 딸이 죽어가는 문제를 만나게 하고, 왜 한 여인 가운데는 그렇게 수없이 노력하지만 노력해도 안 되는 문제를 만나게 하십니까? 그게 다른 거 아닙니다. 나오라는 거예요, 주님 앞으로. 그 문제를 디딤돌 삼아서 주님께로 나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과정들 아니겠습니까? 나오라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야 될 지금 그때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짜 어리석은 모습 무엇인가 하면 그냥 내 존재를 모르고 계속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 말씀하셨던 것 같이 어리석은 청년 있지 않습니까? 참 농사 잘 됐습니다. 창고를 또 줘야 됩니다. 이거 고민하고 살아요. 주님 말씀하시죠. 이 어리석은 자요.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내가 도를 찾을 수도 있는데 이걸 모르고 살아가는 것보다 어리석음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의 밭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어떤 마음으로 지금 살고 있는지, 어떤 마음의 상태인지. 하나님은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세요. 이게 약속의 말씀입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겸손한 자는 다른 거 아닙니다. 오늘 지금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이 다 겸손한 사람들이에요. 옥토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여인의 마음을 보십시오. 이런 마음이 겸손함이에요. 가난한 마음이에요. 옥토의 옥토. 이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님 일하시는 방법은 뭐냐? 말씀으로 일하세요. 말씀으로 바람아 잠잠하라, 파도야 잠잠하라. 말씀으로 일하십니다. 그러면은 달리다굼 말씀하시잖아요. 하여튼 말씀하시는데 여러분 보십시오. 가난한 마음이 들 때 옥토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마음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마음은 말씀이 들려오는 마음이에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지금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법 다른 거 아닙니다. 말씀으로 일하십니다. 가난해져야 말씀이 들려요. 여러분, 말씀만 들려면 사는 거예요. 길가도 가시덤불도 돌짝밭도 하나님 역사가 임하지 않는 것은 말씀이 그 속에 뿌리를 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 주님께서 이 복음을 시작하시며 주님의 사역을 시작하시는 첫 메시지가 마태복음 오 장 산상수훈인데 그 산상수훈의 첫 메시지가 다른 거 아니에요. 이런 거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 그들의 안에 천국이 임하게 될 것이다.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로 임하게 될 것이다. 오늘 말씀과 연결시키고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마음으로 정말 이 아, 말씀 앞에 서시고 특별히 이번 오늘부터 시작되는 부흥회 가운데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해 준비한 시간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해 준비한 시간, 시간, 예비한 시간이에요. 우리 그런 마음으로 한번 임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에 있는 문제도 있지 않습니까? 풍랑을 만났습니다. 하, 왠지 모르는 이 괴로움의 문제가 나를 늘 짓누르고 있습니다. 교회 왔다 가는 것으로 해결이 안 되는, 그래서 또 다른, 또 다른 방법을 찾고 있는 나의 모습들. 근데 자녀의 문제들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육신의 고질적인 질병들이 어떻게 해결이 안 돼요. 그 문제가 우리의 삶에 놓여져 있는 것은 다른 거 아니라니까요. 나오라는 거예요. 내 앞에. 내 앞에 나와. 능력의 말씀 앞에 풍랑도 잠잠해지게 하시고 능력의 말씀이 주님과 관계를 온전케 하시잖아요. 믿음도 회복하고 신앙도 회복하고 관계가 회복되어지니까 기쁨으로 충만하는 게 이 사람이 주님 쫓아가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거라사 광인이 이런 은혜가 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은혜가 임하여서 그냥 주님 앞에 나오는 것도 감격이 되고 봉사하는 것도 눈물을 흘리면서 살아가면 되는 거고, 우리의 삶에 우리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자녀의 문제 그냥 맡겨놓으십시오. 주님 앞에. 주님께서 일하셔야 달리다굼하는 은혜가 임하도록 여러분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나오십시오. 내 육신의 문제도 주님 해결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마음으로만 오시면 돼요. 이 여인의 마음과 같이 나는 옷자락만 손을 대도 주님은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런 마음만 있으면 돼요. 주님께서 일하실 것을 믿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이번 집회에 참여하셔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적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실제로 나타나고 일어나는 복된 시간 되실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